자, 육십 번인데 분수 백이십오분의 십일을 십의 n제곱 분의 a로 고친다. 유한소수가 될 때 a 플러스 n 값 중에서 가장 작은 수, 가장 작다는 게 지금 여기는 핵심이 되겠지. 만들 수 있는 걸 생각하려면 십의 n제곱이면 십의 n제곱은 이거는 이 곱하기 오의 n제곱이 된다. 그러면 이의 n제곱 곱하기 오의 n제곱, 이걸 생각하고 있어야 돼. 여기는 이거랑 이거랑 지수가 똑같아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즉 뭐 이의 사제곱 곱하기 오의 사제곱, 이거는 십의 사제곱이랑 똑같단 거야. 이렇게. 여기는 이게 이 곱하기 오의 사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야. 일단 백이십오분의 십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백이십오를 소인수분해하는 게 먼저겠지. 백이십오를 소인수분해하면 오의 세제곱이지. 이거 곱하기 그 다음에 위쪽에 십일이 있는 거야. 여기다 이제 뭐를 곱하겠지. 위아래 똑같은 숫자를 곱해야 돼. 여기 있는 이 숫자가 뭐가 된다는 거야? 십의 n제곱 그 다음에 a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곱해지는 숫자는 일단 여기 세제곱이니까 이의 세제곱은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이게 최소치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십의 뭐 다른 제곱, n제곱, m제곱 이 꼴로 쓸 수 있겠지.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쓸 수 있는 건데, 여기 있는 이 상황에서 이제 본다. 여기 있는 이 숫자가 m이 들어가면, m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에 있는 이 a랑 n자리, a랑 n은 숫자가 점점 커질 수밖에 없겠지. 가장 작을 때는 여기에는 이게 없을 때야. 이게 없을 때란 거지, 이렇게. 이게 없을 때도 여기에는 이거는 뭐가 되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쓰면 오의 삼 제곱 곱하기 이의 삼 제곱이니까 얘가 십의 삼 제곱 되는 거지. 그리고 십일 곱하기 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팔십팔이 되는 거고 얘는 십의 삼 제곱 이 꼴로 나오는 거니까 이때 a가 팔십팔, 그 다음에 n 값이 삼으로 구십일이 나오는 거지, 이렇게. 근데 이제 만약에 이게 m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다른 숫자가 들어간다고 생각해보자. m이 만약에 일이 된다라고 한다면, 자, 여기에서 m이 일이 된다면 여기 있는 이 숫자는 여기 있는 이게 십의 세제곱인 건 변화가 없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팔십팔인 것도 역시 변화가 없을 거고, 그 다음에 m이 일이라고 한다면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때도 문제가 요구하는 것처럼 고쳐지는 거야. 지금 여기는 십의 삼 제곱이 일이니까 십의 사 제곱 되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팔백팔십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면 a 값은 팔백팔십, 그 다음에 n 값은 사 이렇게 되겠지. 이때는 이제 팔백팔십사 이렇게 써지는 거고, 점점 더 커지겠지. n 값이 이가 될 때 이때는 십의 세제곱 곱하기 이가 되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팔십팔, 그 다음 공공, 십의 오제곱 이렇게 써지는 거니까 이때 a 값은 팔팔공공, 그 다음에 n 값은 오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점점점 커진단 말이야. 그럼 제일 작을 때는 이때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여기 있는 이게 없을 때가 제일 작아진다는 거야. 이게 기본이야. 일단 처음에 출발할 때 이거 삼 제곱 삼 제곱 맞춰줘야지 뭐가 된다? 십의 n제곱꼴로 바꿀 수 있다는 걸 생각하란 거야, 이게. 알겠지? 그래서 답은 구십일이 된다. 가장 작은 숫자는. 자, 그 다음에 민재는 길이가 사십이, 철사 네 개를 이용해서 정구각형, 구각형, 그 다음에 십육각형, 그 다음에 이십이각형, 그 다음에 정 이십팔각형, 이걸 만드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게 정이라고 했으니까 정구각형이면 한 변의 길이가 A 네가 아홉 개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애 지금 몇이야? 사십이지? 사십이 개를 구등분해야 된다는 거고, 여기 있는 애는 사십이를 십육 등분 해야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애는 사십이를 이십이 등분 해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마찬가지 이십팔을 사십이, 사십팔을 이십팔 등분 해야 된다는 거지. 이게 바로 뭐가 된다? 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 한 변의 길이. 이건 십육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고, 얘는 이십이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고, 이십팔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얘가 된다는 거지. 사십이를 갖다 구등분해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십이라고 했을 때 이걸 구등분으로 이렇게 쪼갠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정으로 이렇게 탁탁 쪼갰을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쪼개간다는 거지. 이렇게 쪼갰을 때 여기 있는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똑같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사십이를 구로 나눈다. 이게 바로 뭐가 된다? 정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자, 한 변의 길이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 그러면 기약분수가 유한소수니까 기약분수로 고쳤을 때 분모에 뭐만 있어야 된다? 이하고 오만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이걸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란 거야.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것부터 한번 기약분수로 고쳐볼게. 자, 여기부터 시작하면 여기에 있는 애는 얘가 사십이를 소인수 분해하자. 보기 편하게. 사십이는 육 곱하기 칠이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육, 칠 이렇게 쓸 수 있지. 그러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그리고 삼의 제곱. 마찬가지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고 여기에 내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그 다음 마찬가지 여기는 십일 곱하기 이가 되는 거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마지막 거 이십팔 했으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보자. 이렇게 약분되는 거 보는 거야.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이거 한 개 이렇게 약분되지. 그럼 이거 세 개 남아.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렇게 약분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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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되지. 그 다음 이제 봐야 될 건 뭐야? 분모에 남아있는 거 보면 돼. 이거 지금 삼 남아있다. 이거 십일 남아있고 그 다음에 얘네. 그럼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이놈이랑 여기 있는 이놈, 분모에 이하고 오 빼고 나머지가 존재하는 거지. 그럼 이거 탈락이야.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여기는 이거 구각형, 그 다음에 이십이각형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는 거지. 분모에 이하고 오 빼고 나머지 것들이 들어갔으니까 지금 문제에서 사십이인 철사 네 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여기서 한 개 이렇게 쓰고 있는 거다. 자, 칠십육 번 백팔십 분의 A, 요 놈을 갖다 기약분수로 고치면 뭐가 된다? B분의 십일이 되는 건데 소수로 나타내면 여긴 내가 또 뭐가 된다? 유한소수가 된다. 이런 형태의 문제는 여기 있는 이걸 무조건 어떻게 한다? 소인수 분해해서 봐야 돼. 백팔십이니까 백팔십은 이의 제곱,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게 기약분수로 고쳤을 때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는 무조건 이게 없어져야 돼. 이게 약분이 된다는 거는 A는 반드시 뭐의 배수가 된다? 구의 배수가 돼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봐봐. 약분하고 나서 또 십일이 남아있지. 그러면 또 뭐, 뭐의 배수도 돼야 되는 거야? 구의 배수가 되고 A는 구의 배수가 된다. 그리고 여기 십일 남아있으니까 약분하고 나서 십일이 남아있다는 거잖아. 십일의 배수도 돼야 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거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는 거니까 두 자리 자연수. 그럼 구십구밖에 없네. 이렇게.
구십구도 되고 이제 구십구 곱하기 이도 되고 구십구 곱하기 삼도 되는 거야. 이게 다 돼, 다. 그런데 문제에서 두 자리 자연수 a라고 했으니까 a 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구십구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여기 있는 이 문제는 첫 번째 백팔십을 소인수 분해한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게 백팔십분의 a가 유한소수가 된댔으니까 구가 반드시 약분이 돼야 돼. 그래서 a는 구의 배수여야 하고, 그 다음에 약분한 다음에 십일이 남아있다는 건 뭐야? 여기에 있는 이 a의 약수로 십일을 갖고 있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 a는 십일의 배수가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구십구, 그 다음에 구십구 곱하기 이, 구십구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건데 두 자리 자연수니까 구십구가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팔십팔 번. 이거를 계산해서 기약분수 나타낸다. 자, 팔십팔 번은 여기 있는 a를 갖다 소수로 나타내보자. 그러면 이 플러스 이거 백분의 육이잖아. 백분의 육이면 자, 백분의 육. 이거 영 점 영육이지. 영 점 영육. 그 다음 플러스 이건 네 자리네. 그러면 영 점 영 영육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거 여섯 자리 영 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쭉쭉 계속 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다시 써보면 이 점 영육 있고 다시 영육 있고 다시 또 영육 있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영육이 계속 반복된다. 이렇게 뒤에서 두 자리씩 이게 더 붙어가는 거야. 더하기니까. 이거 더하기 얘는 이 점 공육이지. 더하기 얘를 또 하면 이 점 공공육 되는 거지. 뒤에 이걸 또 더하면 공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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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죠. 계속 하는 거지. 그러면 이건 다시 쓰면 이 점 영육에 땡땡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이제 뭐야? 이걸 이제 분수로 고치면 끝나는 거지. 점 있는 거에 구를 쓰고 이, 공, 육 없는 거 뺀다. 이 이렇게 쓰는 거지. 그러면 구십구에 이공사 이렇게 되는 거고 삼으로 약분되지. 삼으로 약분되면 삼십삼. 삼으로 약분되는 건 숫자들 더해봐서 삼의 배수가 나오면 삼으로 약분되는 거야. 더하면 육, 더하면 십팔이니까 당연히 삼으로 되는 거지. 그리고 삼으로 약분하면 여기 내는 육, 그 다음에 삼, 팔에 이십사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어딨냐? 여기 있네. 이렇게. 여기 있는 얘는 여기 있는 이거를 갖다 소수로 바꾼다. 그리고 계속해서 더해간다는 거야. 영육 이렇게 더해지고, 그 다음에 영영에서 또 영육, 여기 있는 여기로 이렇게 또 더해지는 거고, 여기 있는 영육은 그 다음 영육에서 또 더해주는 거지. 이렇게 계속 반복되니까 순환소수고, 걔를 분수로 바꾸면 이렇게.